얘 동생 친구야. 아, 이제 영화 다 봤다. 갈 거야. 안 가?
안 물어봤는데.
아, 너 빨리 안 가? 놔. 나!
니네 오빠 만나는 여자 누구야?
그걸 네가 알아서 뭐하게.
뭐하긴. 그 여자 아주 웃기는 여자더라.
야, 뭐 칙칙한 거보단 유머함과 풍부함은 좋지 않냐? 아, 저 콜라요.
그렇게 웃기는 거 말고 오빠랑 어울리지 않는 여자야. 도대체 뭐하는 여자니?
나도 잘은 몰라. 어, 형진이 오빠가 그러는데 그냥 평범한 여자래.
그럴 줄 알았어. 넌 오빠가 그런 여자 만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니? 재영아, 너 그 여자 전화번호 같은 거 알아?
<laughs> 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너 그것 때문에 나 보자고 한 거야?
오늘은 또 왜 늦은 거야? 걔 내 동생 친구야. 다다 늦게 오는 바람에 우연히 만난 거야.
어? 이 남자 진짜 수상하네. 누가 뭐래요? 뭘 그렇게 둘러대요? 뭐 찔리는 거 있어요?
누가 둘러대 둘러대게. 당신 얼굴이 심상치 않으니까 사실을 얘기해 주는 거지. 나 하나도 안 찔려.
예쁘게 생겼대요. 정말 친한 사이인가 봐요.
친하긴 동생 친구라니까.
친하지도 않은 사이인데 만나면 팔짱 끼고 손잡고 그래요?
손을 잡긴 내가 언제 잡았다 그래? 걔가 워낙 철이 없어서. 왜? 신경 쓰여?
누가요? 처음 보는 사람이니까 그냥 물어보는 거지.
나도 그냥 물어보는 거야. 그렇게 발끈하지 마. 신경 쓰지 마. 그냥 동생 같은 애고 아직 한참 어린애야. 가자. 뭐해? 가자니까. 뭐 할래? 어차피 영화는 물 건너갔고. 당신 하고 싶은 거 말해. 그거 하자 오늘은.
이봐, 좀 웃어. 웃어. 좀 웃어. 손님. 이럴 거 뭐하러 그리자고 그랬어? 거기 앉아있느라 나만 창피해 죽을 뻔했잖아.
그럼 왜 앉아 있었어요? 알아서 가면 되지.
이거 그리자고 한 사람은 다다잖아. 비 맞춰준다고 앉아있었더니 웬 심통이야?
그러게 왜 재인 씨가 안 하던 내 비위를 맞추냐고요.
뭐?
이상하잖아요. 재인 씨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내 부탁도 들어주고 그래요?
어휴, 별게 다 트집이다. 그래 다 내 탓이다. 다신 부탁 같은 거 안 들어줄 테니까 심술 부리지 마.
심술이요?
그래, 심술. 딱 새침대기 공주네. 이게 뭐니 심술 잔뜩 나서. 줘봐.
왜요?
자기가 자기 거 가지고 있으면 뭐해. 맨날 보는 얼굴. 각자 따로 가지고 있어야지.
노크는 들어오기 전에 하는 거예요. 그 정도는 알라이 같은데요. 여긴 웬일이죠?
유현진 씨 아니라면 병원에 들릴 일이 별로 없습니다.
나가세요. 의국은 외부인 출입 금지 구역이에요.
그럼 현진 씨가 나오면 되겠군요.
못 알아들었어요? 난 민태하 씨한테 나눠줄 감정 같은 거 없어요.
알아듣습니다. 그만큼 얘기했으면.
그런데 이러는 이유가 뭔가요?
피곤해요?
조금요. 난 환자 상대하기도 힘들어요. 정말 민태하 씨까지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속으론 불쌍해 죽겠으면서 아닌 척 쳐다보는 거, 그게 더 싫어요.
맞아요. 불쌍했어요.
나한테 이런 감정 없는 줄 알았는데 불쌍해서 미치겠어요. 지켜주고 싶은데 안 됩니까?
민태하 씨 뭐가 그렇게 잘났어요? 뭐가 그렇게 잘났는데 날 지켜주겠대요?
당신 하나 정도는 지킬 수 있습니다.
왜요? 왜 당신이 날 지켜요? 웃기지 마요. 난 내가 알아서 해요. 간섭하지 말아요.
나 이러고 싶어서 이런 줄 알아요? 나 동정심 같은 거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감정 거추장스러워요. 유현진 씨 의사죠? 그럼 나 원래대로 돌려놔요.
아직도 삐졌어?
누가 삐져요? 안 삐졌어요.
으, 그래 안 삐졌다. 참, 혹시 주위에 얼쩡거리는 남자 없지?
왜 없어요? 만들면 되지. 안 그래도 남자 많은데.
뭐? 남자가 많아? 누구야? 혹시 태아 그 자식이 연락해?
태아요? 태아가 누구예요?
모르면 됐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야 만나는 사람이?
아직 나도 누군지 몰라요. 엄마가 선보래요. 아주 괜찮은 남자라고.
보기만 해봐.
보면요.
애 하나 업고 가서 엄마 찾게 할 거야.
그건 여자가 쓰는 방법이죠.
누가 하면 어때? 결과만 같으면 되지. 암튼 선 보는 것도 안 되고 다른 남자 만나는 것도 절대 안 돼. 알았어?
음, 자기는 만나면서.
누가 만나 만나길. 암튼 알아서 해. 선만 봤다 하면 그땐 가만 안 있을 테니까.
음.
아직 십 분 남았잖아.
늦었어요. 우리 집 시계는 오 분 빨라요.